여러분은 거북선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용의 머리에서 뿜어져 나오는 자욱한 영의, 그리고 등 위에 날카로운 철갑 송곳, 무엇보다 왜군들을 벌벌 떨게 했던 천자총통의 강력한 포효를 떠올리실 겁니다. 성웅 이순신 장군의 지휘 아래 전 바다를 누비며 승리를 가져다준 조선의 비밀 병기, 그 위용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가슴을 뜨겁게 만들죠. 하지만 우리가 열광하는 그 화려한 승리의 뒷면, 그 거대한 거북선이라는 괴물의 뱃속 깊은 곳에는 역사책이 자세히 말해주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거북선의 심장이자 엔진이었던 노꾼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화려한 조명을 받는 판옥선의 갑판 위가 아니라 등갑 아래 어둡고 축축한 거북선의 지하층으로 내려가 보려 합니다. 그곳은 영광스러운 승리의 현장이었을까요? 아니면 숨조차 쉬기 힘든 생지옥이었을까요? 미군도 점령 못한다는 서울의 방어력만큼이나 단단했던 거북선의 외벽 안에서 노꾼들이 마주했던 진짜 현실은 무엇이었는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때는 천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의 한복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거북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무엇이 느껴질까요? 장엄한 애국심? 아닙니다. 코를 찌르는 지독한 악취와 숨을 막히게 하는 열기입니다. 거북선은 일반적인 판옥선과는 구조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판옥선이 옥상을 가진 이 층 혹은 삼 층 건물이라면 거북선은 그 위를 덮개로 완전히 밀폐해버린 거대한 장갑차와 같았습니다. 최근 학계의 유력한 정설에 따르면 거북선은 삼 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하죠. 일 층은 창고와 휴식 공간, 이 층은 노를 젓는 노꾼들의 공간, 그리고 삼 층은 포를 쏘는 전투 공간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 층과 삼 층이 분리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노꾼들의 머리 바로 위에서 수십 킬로그램의 포탄을 뿜어내는 거대한 대포들이 쉴 새 없이 터지고 있었다는 뜻이니까요. 천자총통, 지자총통 같은 거대 화포가 불을 뿜을 때마다 거북선 전체는 마치 거대한 종처럼 울려댔을 겁니다. 노꾼들은 그 좁고 밀폐된 공간에서 고막을 찢는 듯한 폭음과 배 전체를 뒤흔드는 진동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했습니다. 귀를 막을 수도 없었습니다. 노를 놓는 순간 배는 멈추고 배가 멈추면 곧 죽음이었으니까요. 게다가 거북선은 사방이 막힌 밀폐 구조였습니다. 적의 화살과 조총 탄환을 막기에는 최적이었지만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찜통이었습니다. 한여름 남해의 뜨거운 태양 아래 수백 명의 군인이 좁은 공간에 모여 땀을 흘리고 대포를 쏠 때 나오는 화약 연기가 가득 찼다고 생각해 보세요.
환기구라고는 아주 작은 구멍 몇 개가 전부였습니다. 눈은 화약 연기에 따가워 눈물이 흐르고 목은 타들어가는데 노꾼들은 쉴 새 없이 노를 저어야 했습니다. 스탈린그라드의 참혹한 시가전이나 아파트 지옥에서의 전투보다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은 극한의 환경이었던 셈입니다. 그럼 노꾼들이 젓던 그 노는 어땠을까요? 거북선의 노는 우리가 흔히 조정 경기에서 보는 가벼운 노가 아닙니다. 거북선 한 척에는 보통 좌우로 여덟 개씩 총 열여섯 개의 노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노 하나를 젓기 위해 몇 명의 인원이 필요했을까요? 놀랍게도 노 하나당 다섯 명에서 여덟 명에 달하는 장정이 달라붙어야 했습니다. 거북선 한 척에 탑승한 인원이 대략 백오십 명 정도인데 그중 백 명 가까이가 오로지 노를 젓기 위한 노꾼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거북선의 실질적인 주인공은 포수가 아니라 노꾼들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노꾼들이 구사했던 기술은 서양의 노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서양의 노가 물을 찍어서 뒤로 밀어내는 방식이라면 조선 수군의 노는 물속에서 계속 좌우로 흔들며 추진력을 얻는 율로 방식이었습니다. 마치 물고기의 꼬리 지느러미처럼 움직이는 것이죠. 이 방식은 체력 소모가 엄청나지만 좁은 수로에서 배를 제자리에서 회전시키거나 급발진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이나 일자진 같은 현란한 전술이 가능했던 건 사실 이 지옥 같은 공간에서 피땀 흘리며 노를 저었던 노꾼들의 초인적인 힘 덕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처지는 정말 눈물겹습니다. 거북선이 왜군의 배에 돌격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거북선의 주특기는 적진 한복판으로 들이받아 진영을 무너뜨리는 당파 전술이었습니다. 거대한 거북선이 왜선과 충돌하는 순간 그 엄청난 충격은 어디로 갈까요? 바로 배 밑바닥에서 노를 젓던 노꾼들의 어깨와 팔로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충돌의 충격으로 노가 뒤로 밀리면서 노꾼들의 갈비뼈가 부러지거나 팔이 탈구되는 일이 부지기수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노를 놓을 수 없었습니다. 내가 노를 놓으면 옆에 있는 전우가 죽고 내 가족이 사는 나라가 무너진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욱 가슴 아픈 사실은 이들의 생존 확률입니다. 만약 거북선이 적의 공격을 받아 침몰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갑판 위에 있는 장수들이나 포수들은 바다로 뛰어들 기회라도 있지만 맨 아래층 밀폐된 공간에서 노를 젓던 노꾼들은 배와 함께 수중 고분 속에 갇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북선은 적에게는 난공불락의 요새였지만 노꾼들에게는 자칫하면 빠져나갈 문이 없는 거대한 나무관이 될 수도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이들은 대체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당시 노꾼들은 대부분 사회 최하층민인 노비들이나 가난한 양인들이었습니다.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무명의 영웅들이었죠. 그들은 어떤 마음으로 그 어두운 뱃속에서 노를 저었을까요? 단순히 무서운 군율 때문이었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이순신 장군은 이 노꾼들에게도 정당한 보상과 대우를 하기 위해 애썼다고 합니다. 전투에서 승리하면 노꾼들에게도 공로를 돌려 면천의 기회를 주거나 포상을 내렸습니다. 무엇보다 장군은 이들을 소모품이 아닌 함께 생사를 같이 하는 전우로 대우했습니다. 아마도 그 진심이 전달되었기에 그 지옥 같은 거북선의 지하층에서도 노꾼들은 죽기 살기로 노를 저었을 겁니다. 거북선의 용머리가 뿜어내는 연기는 장군의 전략이었지만 거북선을 움직이게 한 거친 숨소리는 바로 이 이름 없는 노꾼들의 헌신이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거북선의 밖으로 나와 봅시다. 화려한 전적과 위대한 승리 뒤에는 항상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제 역할을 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누리는 평화와 안전은 사백 년 전 그 좁고 더운 거북선 안에서 피를 흘리며 노를 저었던 그들의 손마디가 만들어낸 결과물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미군도 뚫기 힘들다는 서울의 방어 인프라처럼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거대한 시스템이 있지만 그 안에는 밤낮 없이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현대판 노꾼들이 존재합니다. 화려한 마천루의 빛 뒤에 숨겨진 청소 노동자들, 새벽을 가르며 물건을 배달하는 기사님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모두가 어쩌면 이 시대의 진정한 거북선을 움직이는 주역들일 것입니다. 거북선 안의 노꾼들, 그들은 단순한 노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조선의 자존심을 짊어지고 거센 파도를 헤쳐나간 거인들이었습니다. 다음에 거북선 모형을 보거나 역사 영화를 보게 된다면 부디 용머리나 대포뿐만 아니라 그 아래에서 보이지 않는 노를 젓고 있을 백여 명의 노꾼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들의 땀 냄새와 거친 숨소리가 없었다면 우리가 아는 이순신 장군의 신화도 존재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역사는 승리한 자의 기록이라고 하지만 그 승리를 밑바닥에서부터 밀어올린 사람들의 이야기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거북선의 무적 방어력은 철갑이 아니라 그 안에서 서로를 믿고 노를 저었던 노꾼들의 연대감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 지옥 같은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노를 놓지 않았던 그들의 의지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어떤 시련 앞에서도 우리가 함께 노를 저어 나간다면 그 어떤 거친 바다도 건너지 못할 곳은 없다는 사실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거북선에 보이지 않는 영웅들, 노꾼들의 삶을 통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단순히 과거의 비극으로만 보이시나요? 아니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지는 뜨거운 울림으로 느껴지시나요? 역사 속의 미스터리한 장소나 화해할 수 없는 국가들의 갈등보다 더 깊고 진한 울림을 주는 것은 결국 사람이 사람을 위해 흘린 진심 어린 땀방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거북선의 내부는 분명 고통스러운 환경이었지만 그 안에서 피어난 동료애와 헌신은 그 어떤 다이아몬드보다 단단하게 거북선을 지탱했습니다. 여러분이 걷고 있는 오늘의 삶이라는 바다에서도 여러분의 곁에서 함께 노를 저어주는 소중한 사람들을 한 번쯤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거북선이 승리할 수 있었던 진짜 비결은 무적의 함선이라서가 아니라 그 함선 안에 탄 사람들이 모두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언젠가 우리 모두가 각자의 삶에서 승리하는 그날, 우리도 그 노꾼들처럼 활짝 웃으며 서로의 어깨를 토닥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링키의 한국사에서 전해드린 거북선 노꾼들의 숨겨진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롭고 가슴 뜨거운 지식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여정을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거북선처럼 단단하고 힘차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